뭐 이런 걸 다.
이거 받으시고 힘내세요.
야, 저걸 진짜 사는 사람이 있다니. 뭐 할지 채팅으로 말해줘. 채팅으로 말해주면 진짜 할게, 진짜로. <laughs>
빨리 하자, 늦었어.
야! 라고 해도 돼. 지나가요. 왜요?
템제찡 템제찡.
왜? 왜?
야라고 해도 돼?
아유, 뭐 이런 걸 다. 야! 라고. 이 악마들아.
아, 뭐 25,000원 받았으면, 뭐.
좋은 딜이었다.
아, 무상 사야겠다. 안 되겠다.
미치겠다, 진짜.
이거 10만 원 다 써야겠다.
안 된다, 이 악마야. 쓰지 말아라.
대사 원하시면 연락주세요.
아, 딱
쓰지 말아라,
<laughs>
12만 원 있다.
이 악마야.
어?
뭐야, 강설당했어.
어?
아, 밑에 뚫렸나 보다.
아, 여기 아니네?
어?
밑에 뚫렸다, 밑에.
그러면 수고하시고 전 클립 보러 가겠습니다.
어, 아닌데? 아니야, 가지마. A다, A다, 이거.
맞아, 클립 많이 봐야.
A다, A다.
어우, 쉣.
다 같이 보는 즐거운 클립.
다 같이 안 봐도 즐거운 클립.
아, 못 때렸다. 방 안에.
어딨어?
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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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이겼다.
야, 야!
예.
아, 진짜.
아,
어?
저게 안 맞는다고?
어?
오늘 헤드 갈겼는데 왜 저게 안 맞죠?
뽕 빨고, 뽕 빨고. 뽕 빨고, 뽕 빨고.
봉봉봉봉봉.
어차피 혼자 남았어, 혼자 남았어.
나머지 하나는 부상을 위한.
불안한데.
아, 저기 또 있네.
하나
아, 한 번 더 뽕 빨고, 한 번 더 뽕 빨고.
여기 앞에 하나 있는데.
저거네.
탁.
온다.
저거 애쉬의 다른 폭탄 쪽에 기반한 것 같은데.
왼쪽 온다. 드론이 오네.
아, 둘 다 있네.
아, 야, 에이스야?
오! 에이스!